아니 씨발 뭐야? 아, 닉스 잡으려고 하는데.
요.
그 앞에서 바로. Nice.
요.
이쪽. 아니, 여기 뒤 봐라, 여기 뒤. 여기 있다.
아.
천천히, 천천히. 아니? 지려버렸다. <laughs>
선생님! 조용아, 잘가. 살려주세요! 아!
아니 이거 뭐임?
아니 상대 소바 뭐해?
아. 여기 바이퍼 있고. 바이퍼 여기 있다.
A 어디 쪽으로 뚫어요?
바이퍼 B.
나 heal해줄 사람? 나 P1이거든? 진짜 1이거든.
들어가시.
이쪽으로.
오, 바이퍼 씨발 뭐야. 오, 뭐야. 오케이 잡았노.
보여주나? 보여주나? 바로 앞에 있다. Nice.
One down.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Spike planted.
텔, 텔. Nice.
One enemy remaining.
아니 이걸?
Spike down A.
A 텔 하나 탔어요. 목욕탕.
A 텔 우리 세트임.
아, 진짜?
어.
아, 맞네?
One enemy remaining.
오, shit.
One enemy remaining. Flawless. One enemy remaining.
달라 했는데.
오이씨, 깜짝아.
<laughs>
One enemy remaining.
두 명. 하나 더.
오! 이게 김제트?
아니 깜짝이야.
B main, B main.
아!
저리 비켜!
Nice.
One enemy remaining.
Nice. 뭐야, 제트.
Spike down B.
뭐야, 김제트.
이 소리.
One enemy remaining.
어?
벨량이 이거 보여줘야 돼.
날 살리는 거지?
보여줘야 돼.
One enemy remaining.
어? 사라졌어.
해제하자, 해제하자.
어디요? 어디?
아! 세트 저기 있어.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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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해제. 그 건너편에 있었어. 세트 넘어온다. 아,
아니, 벨량이.
이런 씨발. 와, 보람이 있었어.
아니 이거 희나가 살려준대. 어, 다 해야지.
아, 다행.
벨량이 형 너무 야무지고.